하나 둘, 하나 둘.
정든 학교를 졸업하며 마지막으로 사진 찍던 날, 그 사이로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섞여 있습니다.
하지마. 잘 살아. 진짜.
3년 전 학교로 흘러들어와 정을 나눈 유기견 둥이. 이제 이곳을 졸업하고 새 보금자리를 향해 떠납니다. 온 학교를 내 집처럼 누비는 오늘의 주인공. 따라오라는 듯 우쭐우쭐 학교 한 바퀴. 졸업사진 찍는데 내가 빠질 수 없지. 여기 학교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대스타라는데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운동장에 똥 싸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 귀여운 녀석 알고 보니 가족 없이 학교에 흘러들어온 유기견이라는데,
죽어가던 애를 구조하셔가지고 학생들하고 펜싱부 선생님들이 같이 돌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대로 보내기 좀 아쉽긴 한데 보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잘 살아. <laughs> 진짜 진짜 잘 살아.
학교를 집삼아 살아가는 유기견 3살 믹스견 둥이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기견 둥이가 좋은 가족 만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야기는 저 멀리 전남 목포의 외땅 고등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전문 체육인을 육성하는 체육고등학교. 학생도 교사도 전원 합숙하며 구슬땀을 흘리는 곳인데요. 사연의 제보자는 학교 행정실의 교직원 46살 기주연씨. 오늘의 주인공 둥이의 사연을 전했는데 그 내용은 이랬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 흘러들어온 작은 강아지. 온몸이 피부병으로 뒤덮인 딱한 녀석은 사람만 보면 발라당 뒤집어지며 애교를 부렸는데요. 차마 외면할 수 없던 학생들과 코치들은 둥이를 훈련소로 받아들여 정성껏 보살폈고, 심지어 주말 명절에는 돌봄조까지 짜서 둥이를 챙겼다고 해요. 그 정성 덕분인지 몇 달 뒤 둥이는 건강해져서 드넓은 학교를 마음껏 달리는 개구쟁이가 됐답니다. 훈련장을 놀이터 삼아 뛰노는 하얀 강아지의 등장은 삭막한 체육고에 신선한 변화를 불러왔는데요. 고된 훈련에 지친 학생들에게 귀여운 둥이는 존재만으로도 큰 위로가 돼 주었다네요.
주둥이가 오고 나서부터 펜싱장 분위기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너무 밝아져가지고 주둥이가 무슨 귀여운 행동을 하면 거기 있는 저희가 다 같이 웃고 너무 힘들어서 항상 털어놓을 곳이 없으니까 그냥 주둥이한테 만져주면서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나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주둥이가 이제 가만히 들어주고.
동화책에서나 볼 법한 감동사연. 하지만 그런 둥이의 일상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학교의 반려견이라는 말은 결국 오갈 데 없는 유기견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주말 공휴일, 대회 시즌이면 텅 빈 학교에 홀로 남게 되는 둥이. 돌봐주던 학생과 코치들은 하나둘 학교를 떠나는 가운데 과연 다음 사람들도 둥이를 챙겨줄지, 또 둥이가 나이 들고 아프면 그땐 누가 돌봐줄지 내일이 막막했습니다. 종종 관공서에 살게 된 유기동물 사연이 훈훈한 미담으로 전해지는데요. 하지만 언젠가 찬밥 신세가 되고 고생 끝에 구조되는 것이 관공서 동물들의 운명입니다. 규정상 동물 출입 혹은 사육의 허가는 기관장이 결정합니다. 지금의 교장이 둥이를 예뻐하더라도 다음 교장의 한마디에 따라 쫓겨날지도 모르는 처지. 냉정한 얘기지만 둥이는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인 거죠. 학교 사람들도 둥이의 내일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쌤들도 걱정하긴 했어요, 엄청. 지금 교장쌤은 강아지 좋아하시고 하니까 돌보는 것도 괜찮다 했었는데, 운동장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다른 운동 육상부들이 훈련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방해가 되기도 하고.
제가 정말 데려가고 싶었는데 너무 상황이 안 됐어요. 아버지가 풍에 와서 못 걸으시니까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주보호자가 없는 거.
지금처럼 예쁘고 건강할 때 하루빨리 입양처를 찾아줘야겠다고 판단한 주현 씨는 여러 방송국과 동물단체에 사연을 알렸지만 답을 받지 못했고, 그러던 중 저희 채널이 도움을 드리기로 한 것이죠. 하지만 4개월이 지난 시점에도 저희는 둥이를 구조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둥이를 보살필 보호공간을 마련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와 인연이 닿은 동물단체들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쉽게도 수용 공간이 가득 찬 상황이었고요. 출연한 개가 입양되면 그 빈자리에 둥이를 입소시킬 수도 있지만 아쉽게도 입양이 성사되지 않았고요. 그렇게 임보처를 구하다 4개월이나 흘렀으니 아마 제보자님은 저희가 둥이를 포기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저희로서도 안타깝지만 구조까지 돕는 일은 이토록 어렵습니다. 그렇게 4달째 되던 날 한 구독자님이 제게 연락을 주셨는데요. 둥이의 사연을 듣더니 놀라운 제안을 하셨습니다.
아, 그 교사 선생님 너무 고마우신 분이네요. 따로 있어요, 각자 방이. 가 자리 나서 연락드렸던 거고요. 저는 언제든지 available 합니다, 늘.
보호 공간이 마련되자마자 저희는 누구보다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제보자님에게 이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 저 지금 그 학교에 와서 선생님들하고 이야기 나눴는데 월요일 날 아침에 다 학교에 계신다고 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아마 둥이 갈 때 다 나와 주실 것 같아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정든 학교를 떠나는 둥이.
하지 마. 잘 살아. <laughs> 진짜, 진짜 잘 살아.
전남 목포에서 경기도 양평까지 왕복 1000km의 구조기가 시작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임시보호처에서 과연 둥이는 무사히 정착했을까요?
아니, 세상에 목포에서 순천까지 어떻게 두고 가야 되는데 벌써 울어.
눈물과 감동이 함께하는 뒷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 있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